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챔피언은 서폿이 아니라 top 워모그 쓰레쉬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이제 서포 천상계 여주어분들이 다 선워모그를 올린다고 하더라고. CC기 많은 애들이 그냥 워모그 하나로 턴을 길게 늘게 쓰는 메타가 요즘 유행한다는데, 그거 딱 듣자마자 생각이 난 게 쓰레쉬가 이제 라인 유지력 빼고는 모든 게 완벽한 챔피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선템으로 워모그 간 다음에 무한으로 버텨가지고 CC기도 넣고 주문력도 올리고 방어력도 올리고 마방 빼고 전부 다 올리는 쓰레쉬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룬은 엿딱으로 들어주시고요. 와, 룬도 고열이다. 웃긴 게 착취가 좀 별로면은 기발을 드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빌드는 똑같이 탱으로 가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쓰레쉬 굉장히 오랜만이구만. 1렙에 연운을 찍을 걸 그랬나? 오, 네? 안녕하세요. 얍, 얍, 얍. 착취는 한번 더. 착취 두 번 터뜨리기 성공? 나쁘지 않았다. 이거 그냥 라인을 밀진 않을게요. 일단은 받아치면서 라인 꼬라박히지만 않게 하면 돼. 아, 이게 에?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에바야. 와, 레전드. 왜 이렇게 체감이 왜 이렇게 길지? 트린다며 175에도 너무 길다. 좋았어. 오케이, 예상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얍, 얍, 얍. 들어오면은 바로 가면 돼요. 촉! 할만해, 할만해. 아, 촉? 도망가지 마! 내 킬! 그래도 뭐 잘 막았고. 탑 쓰레쉬 왜 좋아 보이냐고? 트린이라서 좀 괜찮은 것 같아. 킬은 처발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후반 가면은 내가 처발릴 수가 없었음 느낌상. 아! 아! 저래서 궁을 아꼈어. 그냥 가는 중. 아.
존나 잘 버텼다. 아니 내가 다른 건 다 괜찮은데 E를 잘 못 맞추겠어. 이 새끼가 W 얘기 강하등. <laughs> 존나 튼튼하네. 오, 피 다시 차는 중. 무한동력 들어가자. 끝없는 절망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거 진짜로? 어? 빨빨. 오케이. 버틴다 버텨. 죽지 않으면은 조만간 다시 싸움을 할 수 있다는 뜻이지. 이거 완전 만능 아니야. 아, 마체 가자고? 아, 얘는 또 마체도 괜찮겠네 심연보다. 얘는 또 마체 진짜 괜찮긴 하거든. 심연도 괜찮고 마체도 괜찮은데 지금 얘는 마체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사실상 마법정령만 올리면 되니까. 72stack이라서 방어력 147, 크산테가 199, 탱템도 안 올렸어 나 지금. 이 정도면 나쁘지 않긴 하네. 잘 쌓았다고 볼 수 있겠네. 그 워모그라서 이속이 안 답답한 게 좋아요. 워모그 절망 가고 마체 갈 것 같긴 해요 지금은. 유치아 키고 달려가는 중. 에? 오케이. 어? 싸움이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안녕. 이거지! 이거거든! 아, 안 아파. 이거거든! W. 이게 아니거든. 어? 어? 촉! 아, 촉! 아, 촉! 촉!
어?
저리 가! 저리 가! 워모그 발동! 아니, 저리 가! <laughs> 워모그 발동! 촉! 촉! 이씨. 예? 촉! 에, 촉! <laughs> 풀피! 유채화 온! 샷! 아야요!
Q. 오케이. 오케이, 바로 let's go. 100stack이다, 100stack. 아, 이거 괜찮은데? 요즘 서포터들도 워모그 개 많이 간대요. 여기냐?
아니요.
아, 이거 느낌 좋았는데. 안녕. 응?
맛있죠.
아, 느낌 좋았는데. 어시다이! 심연까지만 가고 이러면 쿨감 어느 정도 커버 됐고요. 우리는 사실상 스몰더만 다른 애들이 죽여주면은 난 무적이라 볼 수 있어 지금. 자, Q 날리기 Q 날리기 들어간다! 촉! 솔킬. 약간 어그로 끌었는데 포탄 맞으면서. 어? 이야! 2단 그랩 좋았고. <laughs> 그렇지. 아, 까비 까비. 그렇지. 그렇지. 아, 내 pentakill! 내 quadra kill! 와, 내 체력이 벌써 5000이네. 아, 내 pentakill! 나보리로 약 팔고 싶네? <laughs> 우와, 무한큐. <laughs> 난 모르겠다. <laughs> 일단 썸네일은 하나 나왔고. 이거 괜히 갔어. 어떻게 나보리 너무 구렉이야. 이거 썸네일에 넣을 수가 없는 수준이야. <laughs> 평타 한 대. 와, 평타 개세다. 그렇지, 이거지. 이게 공속 쓰레쉬거든. 어? 아, 으, 아, 이씨. 와, 평타 왜 이래. 야, 차! 응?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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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오, 오! 응, 그래, 그래. <laughs> 아직 피차는 중. <laughs> 결국 끝까지 살아남은 우리 둘의 승리인가? <laughs> 탱커 캐리어!
재밌다 이거. 재밌긴 한데 이거 탱커챔이라서 그런가 딜이 뭐 3등? 3등이면 뭐 괜찮다. 만약에 스몰도 없었으면 훨씬 잘 버텼을 듯? 딜 이 정도면은 그쵸. 쓰레쉬 치곤 많이 넣었다. 제가 해봤던 탱 쓰레쉬 중에는 상당히 괜찮은데요? 이게 워모그 있으니까 운영하기가 너무 편해. 난이도 확 내려가고. 받은 피해량은 7만에 감소량은 10만. 탱킹이 확실히 뭐 잘 되는 느낌은 아니다. 탱킹이 잘 되는 느낌은 아닌데 2코어 3코어 구간에는 많이 단단하기도 하고 그 이후에 보시면 알겠지만 단단해요. CC기도 엄청 많이 넣고. 근데 이제 극후반 가니까 확실히 유통기한이 오네. 애들이 너무 빨라가지고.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